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멘. 오늘은 아브라함이 경험했던 부르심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모든 신앙은 부르심에서 출발합니다. 부르심이 없이는 우리는 아무것도 찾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하나님을 찾아 나설 사람도 아니고요. 찾을 수도 없습니다. 고행을 통해서, 득도를 통해서 스스로를 구원하겠다고 하는 모든 종교와 철학은 다 한계가 있어요. 모든 것을 창조하신, 그리고 우리를 창조하신 그분의 부르심이 애초에 없었다면 우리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부르심은 기본적으로 은혜입니다. 은혜가 없으면 우리는 설 자리도 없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야기가 딱 그것을 보여줍니다. 노아의 홍수로 시간이 흘러가죠. 또 사람들이 다시 아기를 낳고 나서 번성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던, 그리고 노아로부터 세 아들이 나왔고요. 셈, 함, 야벳, 그리고 세 아들로부터 다시 많은 사람들이 출생해서 사람들의 숫자가 불어났는데 놀랍게도 이 사람들의 악독함은 노아의 홍수와 함께 사라지지 않았어요. 그렇게 사람들의 숫자가 불어나더니 그들이 한 짓이 뭔지 아십니까? 바벨탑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온 땅에 퍼져서 번성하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거부해요. 창세기 십일 장 사 절을 보겠습니다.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하나님은 흩어져라, 사람들은 흩어짐을 면하자. 그래서 하나님은 그 사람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시고 사람들은 온 지면에 흩으십니다. 노아라는 은혜 받은 사람, 그리고 당대의 완전한 의인을 통해서 새로운 세대, 새로운 가문을 만들려고 하셨던 하나님의 계획은 인간의 죄악 때문에 다 망가져 버렸죠. 여기에서 하나님은 완전히 새로운 구원과 은혜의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역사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부르셔요. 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까? 이것을 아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도대체 사람이 어떤 자격을 갖추었길래 약속으로 구원을 하시겠다는 첫 번째 사람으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까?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전에도 그 후에도 아브라함이 의인이었다든지 도덕적으로 완전했다든지 그런 이야기는 안 나옵니다. 아브라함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평범하게 살아갔던 갈대아 우르 출신. 아브라함은 아버지와 함께 하란으로 이사를 했는데 거기서 그냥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어요. 이 말은 무작위 선택과 똑같은 얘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왜 부르셨는가? 그냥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의 이야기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이 뭔지 여러분 아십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은 내가 가진 자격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의 문제라는 거예요. 나의 의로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예요. 아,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Divine Sovereignty라는 설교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붙잡아서 구원받은 게 아니라 그분이 우리를 붙잡으시기 때문에 구원받았습니다. 우리는 사랑스러워서 택함을 받은 것이 아니라 그분이 우리를 사랑스럽게 만들기 위해 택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우리의 선함에 대한 보상이 아니라 선함의 시작입니다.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이 누군가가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그를 부르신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고 사랑하는 하나님이시고 사람을 구원하기 원하는 하나님이시고 사람에게 복 주시기를 즐겨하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사람에게는 소망이 없어요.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었죠. 그리고 노아의 홍수 이전에 사람의 악독함은 온 땅을 뒤덮었다고 그랬죠. 홍수 이후에 정신을 좀 차렸나 했더니 웬일 바벨탑을 세우잖아요. 이 정도면 하나님이 포기하실 법도 하잖아요. 야, 이거 사람으로는 안 되겠다. 나는 이제 다른 종족을 키우련다. 그럴 법도 하신데 하나님은 사람을 향한 사랑을 버리지 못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어느 날 그냥 여러 사람들 가운데 아브라함을 불러내셔요. 그리고 말씀하기를 일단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라고 하는 거죠. 내가 나한테 보여줄 땅이 있는데 그곳으로 가라라는 겁니다. 요즘은 이게 뭐 국제적으로 비자 조약 같은 게 있고, 그리고 국제법도 있고, 그 나라를 가면 영사관도 있고, 그래서 요즘은 어느 정도 가능한 이야기예요. 우리 대한민국이 얼마나 좋아졌는가 하면 전 세계 어느 나라를 가봐도 공, 어, 공항에 내리자마자 영사관에서 문자가 와요. 잘 도착하셨습니까? 앞으로 문제가 있으면 이 번호로 전화를 거십시오. 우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너무 좋잖아요. 하지만 아브라함이 살던 삼천오백 년 전 중동에서는 자기의 집을 떠나서 낯선 곳으로 가라고 얘기하는 것은 죽으라는 이야기와 거의 같은 거예요.
요즘으로 치면 서울에 살고 있던 사람을 보고 테러 부대가 득실한 지역으로 가서 거기서 살라는 말과 거의 똑같은 겁니다. 대신 하나님은 그냥 가라고 하지 않으시고 드디어 약속을 하나 주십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을 읽겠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여러분, 이게 언약이에요. 여러분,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얻기 위해서 아브라함이 뭘 해야 돼요? 떠나야 돼요. 죽을 각오를 하고 떠나야 됩니다. 이 부르심에 대해서 아브라함의 반응이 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은 자기의 모든 것을 전부 포기해야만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기의 모든 것을 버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믿어야만 했어요. 친척과 아비와 익숙한 곳을 떠나라는 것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고 따라가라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기 어려운 이유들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내가 익숙한 모든 것, 그리고 나를 보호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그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갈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그동안 익숙하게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내려놓는다는 것, 이게 너무너무 어려운 거죠. 하지만 아브라함은 모든 사람의 복의 근원이 되기 위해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이 먼저 되어야만 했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혹은 여러분의 가문 가운데 여러분이 복의 근원이 되시기를 원하신다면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렇게 했어요. 여기에서 바벨탑으로 끝날 뻔했던 인류의 구원의 역사가 다시 시작됩니다. 아브라함이 이 하나님의 언약의 부르심에 응답했을 때 성경은 그것을 믿음이라고 불렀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 믿음 후에 아브라함이 완전한 사람이 되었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나서고도 그는 여전히 부족한 사람이었어요. 기근을 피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자기 목숨 살려보겠다고 이집트의 왕 바로가 자기 아내를 보고서는 군침을 삼키는 것 같으니까 자기 아내를 아내라고 부르지 아니하고 누이라고 부르는 그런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집트 왕 바로가 오해해가지고 사라를 아내로 데려가려고 하잖아요. 이렇게 하나님을 따르면서도 도덕적으로 완전하지 않은 사람이 어떻게 언약의 주인공으로서 평생을 살아가며 그리고 그 언약을 후대에게 전할 수 있겠습니까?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은 놀라운 이야기가 나와요. 여기에서 너무나 큰 소망이 우리에게 주어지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으로만 언약을 주시는 게 아니라 실제로 언약식을 하십니다. 왜 우리도 결혼하기 전에 약혼이라는 걸 하는 것처럼 언약식을 해요.
두 사람 계약을 맺을 때 하는 고대 풍습 가운데 하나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그러자 아브라함이 물어봅니다. 내가 이 땅을 소유하게 된 것을 뭘로 알 수 있습니까? 맹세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계약을 맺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럼 너랑 나랑 언약식을 하자. 그래서 당시 중동지방에서 유행했던 의식을 거행하게 됩니다. 아, 요즘에서야 뭐 도장도 찍고 해가지고 공증도 받고 그렇게 하겠지만 옛날엔 그런 게 없잖아요. 그래서 암소와 염소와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를 가져다 놓고 이제 어, 새들은 너무 조그만하니까 내버려 두고 나머지 짐승들은 반을 쪼개요. 그 다음에 그것을 양쪽으로 놓습니다. 어, 그럼 그 가운데 길이 생기죠. 그러면 계약을 맺은 당사자 둘이서 함께 그 가운데 지나가는 거예요. 지나가면서 하는 말이, 우리가 만약에 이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여기 이 짐승 보이지? 쪼개진 짐승들처럼 우리는 쪼개질 인생이 될 거야. 만약에 우리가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내가 끝까지 너를 쫓아가서 이 짐승들처럼 너를 만들겠다. 이것이 고대 계약을 맺는 약속의 풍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기가 막혀요. 원래는 언약의 당사자 둘이 함께 그 쪼개진 짐승 가운데 지나가야 되는데 성경에 보니까 아브라함은 가만히 있고 하나님이 불의 형상으로 오셔서 하나님이 혼자 지나가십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아브라함, 너는 부족할지라도 나는 이 언약을 지키겠다는 말씀이에요. 그게 우리에게 소망이에요. 팀 켈러 목사님은 하나님을 말하다라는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복음의 본질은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안전은 믿음의 강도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의 강도에 있습니다. 믿으면서도 여전히 자꾸만 넘어지고 믿으면서도 자꾸만 내 안에서 부족함이 발견되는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부족하지만 나는 완전하니 나는 이 언약을 끝, 끝까지 지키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구원의 소망은요, 우리의 의로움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함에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탕자처럼 떠나버린 우리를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사랑으로 기다리시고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동일한 언약으로 불러주십니다. 우리가 의지하고 주님 삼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께서 가라고 하신 바로 그곳을 우리가 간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복의 근원으로 삼으실 것이고 우리를 통해서 모든 민족이 복을 얻게 하실 것입니다. 그 언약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무슨 약과 무슨 약으로 되어 있어요? 구약과 신약으로 되어 있죠. 이 약이 무슨 약이겠어요? 약속이에요.
오래된 약속과 새로운 약속, 하나님은 우리를 그 약속들로 불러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 언약의 말씀으로 우리를 부르시는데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약속이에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요? 구원을 얻으리로다. 약속이에요. 부르짖어라. 내가 응답하겠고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수많은 약속으로 불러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남은 것은 하나죠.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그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을까요? 믿음으로 그 언약을 붙잡는 겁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어디에서요? 창세기 십오 장에서 하나님은 맹세하십니다. 나는 약속을 지키겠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떡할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될 기도 제목이 여기에 있습니다. 아버지여, 수많은 약속으로 아버지께서 우리를 불러주셨는데 믿음으로 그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은 언제나 자격의 문제가 아니라 선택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사랑하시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에 그분은 오늘도 우리를 부르십니다. 아브라함은 특별하지 않습니다. 그는 완전하지 않았고 신앙의 거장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단 한 가지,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예하고 일어섰던 사람입니다. 그의 인생의 위대함은 순종의 속도가 아니라 믿음의 방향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향해 말씀하십니다. 너의 익숙한 것을 떠나라. 내가 너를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 말씀은 단지 공간의 이동이 아니라 신뢰의 전환을 의미합니다. 하나님보다 안전해 보이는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만 믿는 쪽으로 인생의 무게중심을 옮기겠다는 결단이죠. 아브라함은 그 약속이 당장 눈에 보이지 않아도 떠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길을 걸었습니다. 그의 믿음은 완전하지 않았지만 그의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은 완전하셨습니다. 그것이 복음의 핵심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그 약속의 연장선 위에 서 있습니다. 우리가 흔들려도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으시고, 우리가 약속을 잊어도 하나님은 언약을 기억하십니다. 그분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와 한 약속을 잊지 않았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기도는 이렇게 돼야 됩니다. 주님, 제 자격이 아니라 주님의 선택을 믿습니다. 저의 부족함이 아니라 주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합니다. 아브라함처럼 약속을 붙들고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한길 가는 순례자라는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은 순간의 도약이 아니라 같은 방향으로 오래 순종하는 여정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한순간의 사건이 아니라 그분의 신실하심이 우리의 연약함보다 오래 지속되는 여행입니다. 그 부르심은 실수가 아니라 하늘의 선택입니다. 우리의 믿음으로 그 선택에 응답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새로운 세대, 새로운 가정, 새로운 민족을 일으키실 겁니다. 그분의 부르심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그분의 약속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믿음으로 여러분 이렇게 고백합시다. 주님, 저는 자격 없는 자이지만 주님의 선택 안에서 오늘도 믿음으로 걸어가겠습니다. 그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인생의 복의 근원으로 세워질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길이며 오늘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부르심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